우리 예전에 복음성가인데 찾아보니까 그 신학 교수님이 쓴 곡이더라고요. 여러분 다 아시는 거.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하는 거. 마지막에 어떻게 나옵니까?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중고등학교 때도 이 찬양을 부르면서 근데 왜 사랑이 제일이지? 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왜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왜 사랑이 제일입니까? 표정들이 그걸 알았으면 내가 거기 서 있지 너 보고 얘기하라고 했겠냐 이런 표정으로 계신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실 제 인생에 있어서 이걸 여러 번 찾아봤었어요. 근데 뾰족한 답을 못 찾았는데 다행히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목사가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찾아봐야 되니까 <laughs> 끝까지 찾아가지고 오늘 궁색한 이제 답을 찾았어요. 저한테는 궁색한. 왜냐하면 우리는 이것이 천국에 가기 전까지는 정확히 알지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도대체 왜 사랑이 제일이라고 하는 것일까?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사랑이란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영원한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딱지치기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는 딱지 어떻게 했다고 했어요? 집에서요, 얼마나 딱지를 그렇게 정성스럽게 접는지 몰라요. 그리고 이제 안 뒤집어지게 하려고요. 평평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걸 무거운 짐을 탁 올려놔야 돼. 그래가지고 납작하게 해가지고 딱 내놓거든요. 한 방에 넘어가. 그래가지고 딱지를 전 매일 잃었어요. 친구 집에 가면 딱지가 얼만큼 있다? 산더미처럼 있어요. 그 딱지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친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까 없을까요? 너무 확신하시는데? 사도 바울이 하고자 하는 얘기가 바로 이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이야기를 왜 하냐면, 야, 딱지 접어가지고 아무리 딱지치기 많이 해서 집에 산더미처럼 쌓아놔도 그거 어른 되면 소용이 있다 없다? 없어요. 어른은 뭐야? 저희 고학년만 돼도 그거 소용없어요. 근데 사도 바울 우리에게 얘기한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있을 게 있고 없을 게 있어요. 그러면 어디다 투자해야 된다? 계속해서 있을 것에 투자해야 된다 이거예요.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영원한 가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랑 그러면 무슨 말랑말랑한 얘기, 로맨틱한 얘기, 뭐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영원한 가치가 무엇인가라는 관점에서 함께 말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8절 함께 읽어주십시오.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아멘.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그래서 우리가 부르는 찬양 중에 영어로 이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Love never fail. 사랑은 영원히 지지 않습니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기서 떨어지지 않는다는 말은 그리스어 핍테이라는 건 말인데요. 붕괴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실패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강한 압력 아래에서도 결코 꺾이지 않고 죽음을 넘어서 영원하게 계속되는 것이 사랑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영원한 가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사랑이 왜 영원할까요? 사랑이 왜 영원할까요? 요한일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랑이시라. 하나님이 사랑이시랍니다. 그럼 하나님은 영원해요? 영원하지 않아요? 영원하죠. 그럼 하나님이 사랑이신데 그러면 사랑의 속성도 어떻다? 영원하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존재하는 하나님의 속성이다. 따라서 사랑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존재한다. 다시 강조하죠. 사랑의 속성이 무엇이다? 영원성이다. 그런데 반면에 고린도 교회는 사랑을 추구했나요? 다른 걸 추구했나요? 다른 걸 추구했어요. 뭘 추구했어요? 모르면 컨닝하시면 됩니다. 뭐라고 돼 있어요? 8절에? 예언도, 방언도, 지식도. 저는 어렸을 때 친구들 방언하니까 방언하는 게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어디까지 갔다고? 방언 준다는 기도원까지 초등학교 6학년 때 쫓아갔다니까요. 차를 몇 번을 갈아타고 쫓아간지 몰라. 가가지고 막 방언 받고 싶어가지고. 왜냐하면 이 예언이라고 하는 거, 방언이라고 하는 거, 그런 지식이라고 하는 게 교회에 매우 유익한데요. 고린도 교회에서는 어떻게 쓰였다? 자랑거리로 쓰인 거예요. 여러분, 있는 자와 없는 자 비교하는데 돈으로 비교하면요, 그거 조금 수준 낮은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뭘로 비교한 줄 아세요? 지식으로 비교해요. 학력으로 비교하고 능력으로 비교해요. 근데 그것도 수준 낮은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선. 그럼 어떤 자가 수준 높은 자예요? 은사가 있는 자와 없는 자. 이게 굉장히 거룩한 구분 같아 보여요. 교회에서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한 거예요? 똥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여기 뭐라고 표현합니까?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적어도 교회는 뭐가 없어야 된다? 줄서기가 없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어떠세요? 현대교회나 고린도교회나 똑같아요. 가진 자 못 가진 자. 여기서 말하는 건 재정적으로 가진 자 못 가진 자, 지식적으로 가진 자 못 가진 자, 심지어 영적으로 가진 자 못 가진 자를 편을 갈아가지고 나는 수준이 높네, 너는 수준이 낮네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그런 고린도 교인에게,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Love never fail. 결코 지지 않아요. 사랑은 결코 지지 않아요. 뭐에 비해서? 예언도 방언도 지식도. 자, 그러면 예언은 주로 누가 받는 은사예요? 주로 목회자들이 받는 은사예요. 근데 목회자가 사랑이 없다면 뭐다? 죄송해요. 자꾸 이렇게 표현해서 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방언은 너무 유창하게 방언 통역을 막 해. 그리고 막 지식이 있어. 그렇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뭐다? 똥인 거예요. 사도 바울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혹시 지금 한국 교회 내에서도 그런 영적인 수준이라고 표현하나요? 영적인 지위를 확보하려고 얼마나 애쓰고 있냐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그런 일을 벌이고 있었다는 겁니다. 예언, 방언, 지식 같은 은사들은 폐하게 된다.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그게 나쁘거나 불필요해가지고 폐하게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럼 은사는 도대체 어디에 필요한 거예요? 공동체를 세우는 데 필요한 거예요. 왜 예언하고 방언하고 각종 은사가 필요합니까? 우리 예배팀 모집한다고 했는데 예배팀이 왜 필요해요? 예배를 세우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 예배를 세우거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 자신의 은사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라면, 다른 말로 사랑이 없이 은사를 사용하는 것은 소용이 있다 없다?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왜? 영원한 가치가 사랑이기 때문에. 그 사랑의 가치에 반하는 어떠한 은사도 의미 없는 일이 되어버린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설교하면서 조심스러운 게 뭐예요? 예언이 나쁘다는 얘기 아니라고 했어요. 불필요하다는 얘기 아니라고 했어요. 근데 사랑이 없는 예언, 사랑이 없는 은사, 방언은 뭐다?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은사들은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공동체를 세워갈 때 필요하지만 이렇게 질문을 해보죠. 여러분, 저 천국 가서 방언할까요? 방언이 뭐예요? 다른 언어지 않습니까? 천국에서 모든 언어가 다 통한다면 방언이 필요합니까? 필요 없죠. 자, 그럼 예언은 필요할까요? 천국에서? 필요 없어요. 지식은요?
필요 없죠. 그러니까 일시적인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일시적인 것에 목숨 걸지 말라는 거예요. 영원한 가치에 투자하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9절 10절도 함께 읽읍시다. 시작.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이 비유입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은사라고 하는 것은 뭐다? 부분적인 것이다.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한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올 때 뭐예요? 예수님의 재림과 마지막 새하늘과 새 땅이 올 때는 뭐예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온전한 게 뭘까요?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완성될 하나님 나라거든요. 지금 우리는 이 두 시간 사이에 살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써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시작됐어요. 그러나 아직 완성되진 않았어요. 지금 우리는 그 사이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혼돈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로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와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 나라 사이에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진리를 아주 기가 막힌 두 가지 비유로 설명을 합니다. 11절도 함께 읽읍시다. 시작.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아멘. 아까 딱지치기 말씀드렸죠? 지금 그 얘기하고 똑같은 겁니다. 어렸을 때 말하는 것이 뭐와 같다? 어린아이 같아요. 깨닫는 것도 어린아이 같아요. 우리 어린아이 누구로 해야 되나? 유아하고 지호로 얘기할까요? 유아하고 말하는 어투가 어때요? 어른 같아요? 어린아이 같아요? 어린아이 같다고요. 근데 지호가 어른이 돼가지고도 아빠 이러면서 계속 하는 거를 계속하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 것 같아요? 아이고 이게 미쳤나 이러지 않겠어요? 지금 그 얘기하는 겁니다. 말하는 것, 깨닫는 것, 이 나이 때는 적절한데 어른이 돼선 더 이상 필요가 없다. 영적 은사들도 교회 현재의 삶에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종말의 완성의 때는 그 의미를 상실한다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아까 제가 설명한 거니까 넘어가고요. 두 번째는 거울 비유입니다. 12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예전 기억으로는 경주 박물관에 들어가면요, 청동 거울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보신 적 있으세요? 그 어렸을 때 갔는데 청동 거울이라고 하는데 거울이 아니야. 뭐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이걸 어떻게 보나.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거는 청동 거울의 앞면이 아니라 꾸며놓은 뒷면을 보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보면 잘 보일까요? 청동 거울?
이게 잘 보이려면 그라인딩을 엄청나게 정교하게 해가지고 계속 광택을 내요. 그래서 거울을 만들었거든요. 현대적인 거울이 개발된 건 그 베네치아 당시랍니다. 그리고 이것이 산업화되고 지금처럼 선명한 거울이 나오게 된 건 1800년대 초예요. 그러니까 고대에는 어떻게 하냐면 청동을 정말 많이 갈아가지고 <laughs> 다 반질반질하게 해가지고 그걸로 거울을 봤다는 거예요. 자, 그 거울이 나의 모습을 선명하게 비춰줄까요? 비춰주지 않겠죠. 그냥 희미하게 보이죠. 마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게다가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는 이 청동 거울 생산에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보는 건 뭐예요? 거울 보는 것처럼 희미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땐 거울 보면 선명한데 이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희미하게 보는 거예요. 그러나 마지막 때가 오면 어떻게 된다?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마주 보는 것처럼 볼 것이고 내가 지금은 부분적으로 알죠. 제가 설교하는 것도 여러분 그 진리 아니에요. 말씀을 연구하고 고민하지만 이거 여러분들이 마지막 날 하나님 만나는 그 예수님 만나는 그날 되보면 어떻게 된다? 아마 그때 그러실 거예요. 아, 문 목사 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었는데 이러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 목사가 하는 일은 뭐예요? 그나마 그거에 가깝지 않겠는가 해가지고 엄청나게 연구하니까 여러분들은 목사의 말을 신뢰해라, 신뢰하지 말아라? 신뢰하지 마세요. 대신 어떻게 해라? 여러분들 말씀을 직접 묵상하고 연구하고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한번 토론해 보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 만나기 전까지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주님을 아직은 알 수가 없어요. 자, 이 이야기를 계속하는 이유는 뭐다고요? 영원한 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왜 사랑을 제일이라고 말하는가? 지금 그 주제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고린도 교인들에게 왜 이런 말을 해야만 했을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계속 우리 고린도전서 공부하면서 알았잖아요. 고린도 교인들은 계속해서 편을 갈랐어요. 계속해서 줄을 세웠어요. 처음에는 돈으로 줄을 세우더니 나중에는 신분으로 줄을 세웠고 심지어 마지막엔 뭘로 줄을 세웠다? 은사 가지고 줄을 세웠어요. 사도 바울이 보기에는 너무 답답한 거예요. 야, 니들이 은사를 안다고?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인데. 니들이 게맛을 알아? 뭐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니들이 뭘 알아? 니들이 도대체 은사? 뭐 방언한다고 막 떠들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뭐라고 했어요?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뭐 예언을 한답시고 막 떠들어대고 막 남녀노소 구분 없이 서로 은사 받았다고 해서 막 이야기하고 하니까 아, 그게 뭐 전혀 이 땅에서 쓸모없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건 뭐라고요?
Temporary. 일시적인 거예요. 그냥 잠시 이 땅에서 유용한 거예요. 마치 딱지 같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딱지를 영원히 끌고 갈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여러분의 언어, 여러분의 지식, 여러분의 은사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걸 추구해가지고 교회가 교회 꼬라지가 안 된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일시적인 그런 가치를 쫓지 말고 영원한 가치를 쫓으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13절, 오늘 가장 중요한 테마입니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한 번 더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인데, 여러분 사랑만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믿음도 소망도 끝까지 갑니다. 은사는 일시적으로 사라질 거예요. 제가 찬양팀, 예배팀, 우리 어저녁에도 토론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어저녁에 제가 집에 가서 기도하면서 아, 이제 공개 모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그전에는요, 아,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이 오면은 참 힘들겠다. 뭐 노래를 못하는데 굳이 노래하겠습니다. 건반을 못 치는데 내가 굳이 건반을 치겠습니다. 그러면 본인은 은혜 받는데 나머지 사람들이 다 시험 들 수가 있어서, 그래서 내가 그건 절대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게 여러분 제 기존 건 여러분 이미 다 아실 거고, 그래가지고 예배팀 새로 뽑는 게 굉장히 좀 마음이 불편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면요, 제일 중요한 핵심 가치가 뭐다? 사랑이라고 하는 영원한 가치예요. 우리는 뭘로 해요? 교회 내에서도 기능으로 줄을 세워요. 능력으로 줄을 세워요. 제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근데 어제 회의하는데 모두 공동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예배팀에 대한 진입장벽이 좀 낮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 딱 들리는 생각은, 야, 그럼 죄송해요. <laughs> 진학이나 다 들어오면 <laughs> 이거 어떻게 교통정리하지? 그런 생각이 좀 컸었어요. 근데 이 말씀 사실 일주일 동안 계속 정리하면서도 사실 저한테 안 다가왔어요. 왜냐하면 이런 진입장벽이 저 안에 있으니까. 에이, 뭐 사랑도 중요하긴 한데 뭘 좀 할 줄 알아야 하지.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오늘 새벽에도 든 생각이 그거예요. 그래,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으로 한번 가보자. 예. 서로 잘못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도와주면 되고. 근데 잘못하면 지금까지는 어떻게 했어요? 욕했잖아요. 저렇게 못해. <laughs> 잘못하면 잘하도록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그렇게 못한다고 그러지 말고 저 학원 등록비를 주든가. 근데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못한다고 비난하고 왜 저기 서 있냐고 그러고 그랬다고요. 아, 저 얘기예요. 저 얘기. 근데 이 말씀이 다가오겠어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근데 제가 그걸 포기하고 새벽에서야 포기하고 이 말씀 보니까 깨달아지는 게 있어요. 맞아요. 공동체는 기능으로, 다시 말해서 은사로 세워지는 게 아니라 무엇으로 세워진다? 사랑으로 세워진다. 저는 예배팀이 앞으로 버라이어티하게 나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험이 들 수도 있음을 압니다. <laughs> 그러나 우리 교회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이 뭐라고요? 사랑이라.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는 거죠. 왜 사랑이 제일이라고 하느냐? 심지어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믿음, 소망도 종말까지 갑니다. 왜 믿음이 중요한가요? 왜 믿음을 갖다가 그렇게 이야기하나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모든 서정 계획을 믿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 믿음의 근거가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무엇을 소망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들이거든요. 결국은 믿음도 사랑 안에서 나오는 거고요. 소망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 믿음도 훌륭하지. 은사는 이 땅에서만 있는 거지만 믿음과 소망은 끝까지 갈 거야. 그러나 그 중에 영원히 남을 건 뭐다? 심지어 천국에 가서 하나님 뻔히 믿고 하나님 이제 알고 있는데 뭐 더 믿으라고 요구할 이유가 없잖아요. 심지어 소망도 이미 천국 갔는데 뭐 소망할 게 뭐 있어요. 그게 단데. 그러나 사랑은 어떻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이자 영원히 지속되어야 할 가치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다. 그러면 나의 모든 행동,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나의 행하는 모든 행동의 기준은 무엇이다? 사랑인가? 예배팀 모집하는 것도 사랑인가? 라고 생각해 보니까 제가 포기할 게 생기더라고요. 내려놓을 게 생기더라고요. 여러분, 사랑인가로 기준 삼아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삶 가운데 많은 것들을 내려놓게 됩니다. 포기할 수 있게 됩니다. 왜요? 그것이 하나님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말씀 맺습니다. 사도 바울은 결국 왜 사랑이라고 얘기합니까? 가장 영원한 가치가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가장 영원한 가치에 투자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은사가 소용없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14절에도 보면요, 모든 은사를 사모하라 라고 이 바로 뒤에 나와요. 은사가 불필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그 은사를 행하는데 반드시 무엇을 전제로 은사를 행하라? 사랑하라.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나라에 가서 꽃 피울 사랑을 어디서 훈련해야 돼요? 여기서 훈련해야 돼요. 아니, 천국 가면 다 사랑이 되겠지? 아니요, 여러분, 이를 갈고 천국 가면 계속 이 갈고 있어요.
그 테스트 베드가 어디라고요? 이 땅이에요. 그 테스트 베드의 사람이 누구라고요? 바로 옆에 사람이에요. 옆에 사람이 보고 이가 갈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사랑을 훈련하는 겁니다. 사랑하기 힘든 사람, 사랑하기로 선택하는 것. 내 권리를 내려놓고 다른 사람을 섬기기로 선택하는 것. 용서하기로 선택하고 인내하기로 선택하는 것. 그게 사랑을 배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기회를 이 땅에서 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말 잘 안 쓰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그라들고 있군요. 사랑하는 여러분, <laughs> 사랑하십시오. 사랑 안에 사십시오. 사랑은 결코 지지 않습니다. 사랑은 영원한 존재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얼굴 대 얼굴로 뵐 때 그날 우리가 지금 실천하는 사랑이 하나님의 천상의 영광의 일부가 되어 남게 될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기도합시다.